시편 묵상 삼백삼십이 일차 백이십육 편 회복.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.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. 그때 뭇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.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. 여호와여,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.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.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. 아멘. 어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영적으로 풍요롭고 생동감이 넘쳐서 어딜 보든 기쁨이 가득하던 그 시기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신앙 공동체들은 십중팔구 심령이 완전히 말라 비틀어지는 네겝 시절을 겪기 마련입니다. 이 네겝은 사막처럼 황량한 지역입니다. 간혹 먼 산간에 폭우가 쏟아지기라도 하듯 성령의 물결이 돌연히 그리고 강력하게 밀려와 공동체를 극적으로 회복시킬 때가 있어요. 사 절 보니까. 하지만 서서히 더딘 길을 걸어 부흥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는 것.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곧 스스로의 죄와 믿음이 없는 이들의 죄를 끌어안고 눈물을 쏟아가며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어, 농사를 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씨를 뿌렸다고 해서 곧 열매가 맺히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신실한 기도와 섬김은 결국 결실을 보게 됩니다. 황무지가 정원으로 바뀌는 것입니다. 사랑이신 주님, 교회와 우리나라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영적으로 새 힘을 얻고 부흥하게 해 주십시오. 눈물로 기도하면 마치 들에 뿌린 씨앗이 열매를 맺듯 관심을 쏟는 이들의 삶에 결실이 맺히게 되리라는 사실을 믿습니다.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불안해하지 않고 침착하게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